같이 들어가서 허벅지 쭉 눌러놓고 이때 체중 실어놓는 게 좋아요. 내 체중이 뒤로 빠져있으면 나만 힘들어. 이게 하지 말고 손바닥, 갈비뼈 이렇게 눌러놓고 난 다음에 나 뒤에 다리를 뒤로 빼면 빼줄수록 상대방한테 힘이 실리거든요. 체중이. 이 상태에서 정강이 놓고 이 손이 그대로 미끄러져서 매트에서 팔꿈치를 꾹 찍읍시다. 매트 팔꿈치가 닿으면 거의 대부분 이쪽 무릎이 닿아요. 자, 이번에는 상대방 손을 겨드랑이 낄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아까 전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뒤로 뺐잖아요. 손이 위로 올라가게끔. 이번에는 겨드랑이에 팔을 탁 낄 거예요. 끼고 난 다음에 도복을 잡고 마찬가지로 쭉 당기면서 미끄럼 타듯이 쭉 엉덩방하고, 자, 발바닥으로 매트 밀면서 궁뎅이로 상대방 다리가 이렇게 밀어주는 개념이에요. 근데 이거를 발로 매트 밀면 걸어가는 거예요. 근데 얘가 밀고 올라가면서 엉덩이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. 그럼 상대방 골반이 안 밀려. 여기서 하는 게 낮게 지면과 궁둥이가 닿으면서 이렇게 밀고 드라이브 시켜야 돼요. 자, 밀었죠? 자, 이 상태에서 상대방 팔 이게 쭉 당겨 올리면서 마찬가지로 등을 오픈시키고 이렇게 누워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당겨서 왼쪽 무릎을 날개 뒤에 쭉 박아놓아요. 그 다음에 겨드랑이로 이쪽 팔로 상대방 어깨를 쭉 잡아주는데 이 손이 반대쪽 겨드랑이로 갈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상대방이 겨드랑이 땅에 닿아 있기 때문에 겨드랑이 손 넣기 좀 어렵죠? 이 상태에서 상대방 겨드랑이 반대쪽 오른쪽 손으로 살짝 잡고 겨드랑이에 손을 넣을 거예요. 이렇게 살짝 올려서 손 넣고. 자, 이때도 이 상태에서 뒤로 무릎이 다 빠진 상태 이렇게 세우면은 여기 공간이 상대방 무릎 들어가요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무릎 세울 때도 그냥 무릎으로 골반 박아놓고 그 다음에 상체 세워갖고 고인목을 만들어 놔야 돼요. 그러니까 이 골반을 여기다 붙여놔야지 상대방의 무릎이 내가 상대방 이렇게 세웠을 때 한번 무릎 눌러봐요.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자, 겨드랑이 쭉 그립으로 자, 잡았으면은 자, 이때 이제 어깨로 상대방 턱 눌러주는 크로스 페이스. 자, 쭉 잡아놓고 어깨로 누르면서 힙을, 무릎을 들고 힙을 살짝 다리 쪽으로 풀어줘요.
자, 이 상태에서 내 엉덩이로 상대방 더 밀어줘도 괜찮아요. 팔꿈치가 열리게끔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체중을 완전히 이쪽 어깨 쪽으로 실어놓고 난 다음에 발 잡고 이 발을 최대한 당겨서 상대방 벨트 위로 넘어가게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마운트 탈 거예요. 그런 식으로. 그럼 한쪽은 목 파고 있고 한쪽은 겨드랑이가 올라가 있게끔. 그렇지? 이렇게. 다시 한번 다른 접속에서 보면은, 자, 이렇게 2분씩 연습하겠습니다. 하나, 둘.